자, 문제에서 px 플러스 2를 x 마이너스 4로 나눈 나머지가 15래요. 그러면 얘가 0 되려면 x 대신에 4를 대입해주면 되죠. 그러면 여기다 x 대신에 4를 대입하면 p 4 플러스 2는 나머지가 15라고 주어진 거예요. 근데 p 4 플러스 2, p6이랑 똑같죠? 그래서 p6은 15다 라는 힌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px 플러스 2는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러면 얘가 0 되려면 x는 마이너스 1이어야 돼요. 그러면 여기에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주시면 p 마이너스 1 플러스 2를 넣으면 나누어 떨어지니까 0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p1이 0이다 라는 힌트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 풀어보면 px를 x-1, x-6으로 나눈 나머지를 rx라 할 때 r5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. 그러면 식을 만들어주면 여기서 px라고 하는 거는 x-1, x-6으로 나눴을 때 몫이 생길 거고, 그 다음에 우리 2차식으로 나눴잖아요. 그러면 나머지는 1차 이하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. 그럼 여기 두 힌트를 활용해 볼 거예요. 그러면 P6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0 되죠. 그래서 6a 플러스 b인데 얘가 15라고 주어졌고요. 그 다음에 P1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0 되죠. 그리고 a 플러스 b인데 우리 방금 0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두 식을 연립해 주기 위해서 한번 빼볼게요. 빼주시면 5a는 15니까 양변을 5로 나눠주시면 a의 값은 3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여기 아래 식이 한번 대입해 보시면 3 플러스 b는 0이에요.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3이 되겠죠. 그러면 우리 얘가 rx였어요. 그러니까 여기 rx라고 하는 거는 ax 플러스 b니까 3x 마이너스 3이 되겠죠. 따라서 답 R5의 값은 3 곱하기 5 마이너스 3이니까 15 마이너스 3이 돼서 12. 정답은 3번이 되겠죠.